딱 끼고 좋겠네.
이거 봐. 근데
이동기 잠들어요.
코 골고 있어.
<laughs> 코 가지고라?
어.
동기야, 일어나야 돼 이제.
동기야 이제 일어나.
반응도 없어.
아저씨. 이렇게 깊게 빠지니까 짜증나지. 깊게 잠들었으니까.
동기 생일이.
동기 생일 그때 어린이집에서도 생일 축하했지? 오늘은 할아버지 할머니랑 같이 동기 생일 축하해줄 거야.
그러니까.
좋지?
어제 지나갔네.
너 형 거 밥 탐내지 마. <laughs> 어? 너 먹고 왔어. 형아 거 밥을 자꾸 탐내. 윤기야.
아, 유진이도 잔으로 먹는 게 낫지 않아?
근데 이거 콩장빵 하는 거야. 좋아.
전 이렇게 마실게.
아유, 그럼 뭐, 짠,
한 캔이니까 어차피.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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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짠.
여기다 또 한 번 이동이 멸치 넣었다.
<laughs> 귀엽네. 옷 똑같은 거 입어가지고.
맛있어?
그렇네.
어? 엄청 귀엽네.
네.
잘 먹겠습니다. 아유, 엄마가
쳐다본다, 쳐다본다, 쟤. 좀 나은 것 같아.
얘 봐, 얘 봐. 모롱이 봐. 모롱이한테 과자 줬어. 과자 빨아먹었어, 지금 이미.
어머머.
응, 자, 이거 모롱이 주고.
봐, 얘 안 놓는다. <laughs>
절대 놓지 않아. 뭐해? 둘이 놀고 있어.
쟤네.
모롱이가 윤기 놀아주네?
뭐라 그래. 어머머머, 웃는다.
친해졌는데?
응?
친해졌는데?
진짜 맛있다.
멸치 맛있어. 웃는데 저 모롱이 보고, 모롱이 보고 웃어. 안 무섭고, 모롱이 보고.
무섭게 아, 내가 유진이 대신에 청아 하나 먹어야겠다.
아, 소주도 있어.
맛있다. 응?
응.
<laughs> 윤기가 계속 모롱이 좋은가 봐, 모롱이.
음.
모롱이 갔네?
다행이네.
얘 눈매가 좀 이렇게 이렇게 더 순하게 이렇게 생겼어.
아니야, 동기도 그랬어.
<laughs>
좀 싸나웠던 것 같은데 동기는.
성질은 윤기가 훨씬 있어.
고집이 장난 아니에요.
울 때 그게 달라. 동기는 울 때 약간 서럽게 울었거든.
음.
윤기는 화내.
짜증내도 울어요.
승질내, 승질내. 쟤는 울 때.
할아버지 닮았나 보다.
아니, 나는 그냥 동기 때는 귀여운지도 몰랐어.
뭐.
그냥 힘드니까.
동기 때는 그냥 약간 힘들고 이제 처음이니까 아무것도 모르고 윤기는 뭔가 한번 해봤으니까.
자기 나 엄마는 이제 연년생으로 나와서 그냥 그저 힘들었는데 얘는 그래도 좀 세월이 있어서 나오니까 그래도 그런 게 이제 아니까 좀 귀여운 게 있더라고.
음. 음.
동기야 이거 봐. 동기야 이거 헬로카봇 케이크네. 동기야 이거 뭐 누구 축하하려고 하는 걸까? 동기 누구 생일인데? 맞아, 동기 생일이야.
맞아.
<laughs>
헬로카봇을 동기가 좋아하지. 그래서 동기가 좋아하는 헬로카봇 케이크를 준비했어요.
아이고, 이거
우와, 헬로카봇 케이크다. 멋있다, 동기야. 멋있어? 동기 헬로카봇 케이크 좋아? <laughs> 좋으면 최고 해줘.
최고, 최고. 이거 불 끌까, 이거?
동기 뿌이 해봐, 뿌이.
<laughs> 귀여워.
자, 자, 둘, 셋.
하나, 둘, 셋, 넷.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laughs>
오, 꺼봐!
꺼봐.
꺼봐!
세게.
또 하나.
또, 또, 뭐, 여기,
또, 또, 또,
오, 혼자 잘
또,
또.
끈다.
여기 하나 더 있어.
마지막 돌려, 돌려.
돌려봐, 돌려.
한 번 더.
자, 우와!
우와.
그리고 쓰기 전에.
동기야 케이크 맛있어? 헬로카봇 케이크니까 더 맛있지?
먼저.
<laughs>
아이고, 잘 먹네. 응?
얘도 단단했었지 않으면.
예.
동기도 엄청 단단했어.
입에 초코 다 묻어서 귀엽네.
그거 물 맞아?
물 아니야.
술인가?
동기 내려오고 싶대.
아, 그래? 내려가자.
너는 엄마잖아.
동기보다 더 조그만 동생한테도 아무 관심이 없잖아.
너는 엄마잖아. 너는 엄마잖아. 너는 엄마잖아.
나한테 와, 나한테 와. 네가 나한테 와. 동기 아빠한테 와봐 한번.
할아버지 있어도 괜찮아. 할아버지 있어도 괜찮아. 할아버지 있어도 괜찮아요.
바니야, 단이가 없어 이제. 단이 언니가 없어. 응?
음. 음. 그래도 소파 밑에만 있지 않아서 다행이네. 나오네, 조금. 저녁이 되니까. 어, 다니 일로 와. 괜찮아. 다니 일로 와. 다 먹었네. 안녕. 다 먹었어. 다 먹었어. 끝.
할머니, 이거 원래 봐봐요. 봐봐요. 이거 누르면 이렇게 변신하는데요.
어,
아래 거 이거 봐봐요.
어, 어, 어.
이거. 이거예요.
아, 그거야? 알았어.
봐봐요.
음.
아우, 용기 때문에 못할 것 같은데.
그냥 형아만 쫓아다니라고. 형아만 쫓아다니라고. 형아만.
그리고 이렇게 하면 얘도 레드예요. 레드. 이 자동차도 얘를 이렇게 하면
오, 순서가 있는 거야?
순서로 있는 거예요.
차례차례 놓는 거야?
그리고 앨리스도 러비도.
음.
거기 있었어?
응.
자, 삼촌이랑 숙모가 동기 생일이라고 이거 보냈다. 이게 뭐야 이거? 자, 우와, 자, 삼촌한테 보여줘. 여기 삼촌한테. 동기야 삼촌하고 숙모 고마워요. 사랑해요 해. 숙모 사랑해요 해.
너무 사랑해.
신났어 지금.
이렇게 시작.
동기야 삼촌 빠빠이 고마워요 해.
빠빠이.
<laughs> 동기야 삼촌 보고 삼촌 사랑해요 해줘야지.
여기요.
하트. 하트. 여기 보고. <laughs> 이거 삼촌이 보내준 거니까 잘 재밌게 놀면 되겠다, 그치?
응.
삼촌이야 선물 보내줘서 동기 생일이라고. 간다. 올라갑니다. 내려갑니다. 동기 좋겠네.
안에 맛있는 과자랑 크리스마스 선물도 있거든?
동기도 마침 오늘이 생일이에요.
어, 정말요?
<laughs>
동기 생일 축하해. 그래서 더 실망 축하해.
예.
여기에 동기 카드도 있고 1차.
우와, 동기 선물 받았네. 가방. <laughs> 좋아? <laughs> 가자, 엄마랑 이제 카페 가자, 우리.
무사 쓸 거야.
아, 엄마 쓸 거야? 지금 비 안 오는데?
고래 우선.
고래 우산.
그런데 여기 찍어줄게.
엄마가 찍어주는 거야?
할머니도 찍어줄 거야.
<laughs> 아, 윤기는 자러 가자. <laughs> 할머니 옆구리에 딱 끼고 자러 가요. 안녕. 안녕.
너 안고 가게 힘들어 할머니가.
야, 이거 엄마 이거 하려고 온 거야. 엄마 상처 났어. 여기 아파.
좋아?
더 세게, 더 세게, 세게! 야!
아니, 화장실 갔어?
어디? 어디?
어, 단이 저기 있어. 너무 무서워하니까 가까이 가지 말고. 음.
다시 하자.
음?
이 바깥으로.
나 이거 먹어야 돼.
그렇지. 이거 맛있겠다, 그지?
아,
이것도 주세요.
어떤 거?
많이, 이거.
알았어, 잠깐만. 한 입만 먹고.
더 많이, 더 많이, 더 많이, 더 많이.
자, 이거 먹고 고기도 먹어야 돼. 고기를 먼저 먹어, 동기야. 오랜만에 온 것 같아, 여기.
그러니까. 동진이야. 딴 생각이 나서 그런가 더 일에 편집하는데 몰입했나 봐, 집중했나 봐.
좀 매운 것 같아요.
어, 그냥 그래야지 좀 잠깐 뭔가 잊을 것 같긴 해.
그런 거 같아. 어. 맞아, 아무것도 안 하면 더 생각나.
엄마, 조금 이거 매운 것 같아요.
그래?
짠!
그럼 안 먹을래? 안 먹을래?
뭐가 맵대?
아까 먹었던 거 그거 어디고
아, 뜨거웠어?
입에 들어갔는데요. 뱃속에 있어요.
뱃속에 있어? <laughs> 뜨거운 게 들어가서 뱃속에 들어갔어?
네.
어, 그래.
아, 귀여워. 어렸네.
음.
애기였네. 진짜 애기였네.
음. 아휴, 예뻤어, 진짜. 아, 어떡해.
반이 또 반응 보인다.
단이 목소리에.
이제 좀 있으면 오빠도 나오겠다.
소파 멀쩡한 거 보소.
음. 신혼 초창기여가지고.
어. 우리 이렇게 막 한잔하고 할 때는 항상 이렇게 끼고서 막 그러고 막 그러긴 했었어.
음,
내 아이 낳고 이제 바빠지고 하니까는 그런 것도 없어. 이렇게 보니까는 애들은 오래 못 사니까 나이 먹는 게 확확 보이긴 한다.
음, 음, 나도 이거 보다 보니까 이제,
어. 근데 몰랐을 때는 그런 게 없었는데.
그냥 살고 같이 있을 때는 몰랐는데, 이렇게 느껴지더라.
그러니까.
이제 이때부터 점점 사진이 확확 찾아서 내가 봤는데 이제 쭉 하잖아. 확확 줄었더라고.
점점 최근으로 다가오고 있어, 시간이.
음, 음,
좀 믿기지가 않긴 한다. 이게 몇 개월 전인데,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저렇게 건강해 보였는데. 그러니까 저기 털도 뽀송뽀송하고 그랬는데.
음.
내가 말했던 게 그게 복선이었나 봐. 고되나 봐.
그니까. 나이가 드니까 좀 기력도 딸리고 그랬겠지?
음, 음, 음.
점점? 이게 마지막 영상이야.
저때도 저랬는데. 음. 슬프다, 너무. 에휴.